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 보도인데요. 미국 나스닥이 이십사 시간 거래 체제를 추진하고 있어요.
오, 이십사 시간이요? 밤새 거래한다는 건가요?
네, 정확히는 이십삼 시간이에요. 주 오 일 하루 종일 거래하겠다고 에스이씨에 서류 제출한대요.
근데 왜 갑자기요?
아, 그게요. 해외 투자자 수요가 급증했거든요. 특히 한국 서학개미를 노리는 거예요.
어, 서학개미요?
네, 지금 한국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 주식 이백사십조 원어치 갖고 있어요.
와, 이백사십 조나요?
네, 나스닥이 유월에 서울까지 와서 증권사들한테 이십사 시간 거래 계획 설명했대요.
아, 한국이 완전 타깃이네요. 근데 이게 국내 증시한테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한국 낮 시간에도 미장 거래가 되면 국내 시장 유동성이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게요. 서학개미들이 낮에도 미국 주식 사면...
네, 거기다 외국인까지 이탈하면 환율도 더 오를 수 있어요. 지금도 천사백팔십 원 육박하잖아요.
상황이 심각하네요.
나스닥뿐 아니라 뉴욕 증권거래소, 시카고 옵션거래소도 내년 하반기 이십사 시간 전환 준비 중이에요.
미국 거래소들이 다 같이 움직이는 거군요.
지금까지 서울경제, 미국 증시 이십사 시간 거래 소식이었습니다.
경제용이었습니다.